안녕하세요. 장군의 난생활입니다. 오늘은 황운각이라는 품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황운각은 규슈산의 야생종에서 선별된 품종으로 호반이 특이하게 변화한 것이 특징입니다. 엽폭은 보통이지만 잎이 길어 대형종에 속합니다. 황운각의 호반의 예는 당금 등과 같이 뚜렷한 호반이 아닙니다. 어린 잎은 황색으로 나온 후에 어두워지다가 그 후에 다시 호반으로 되는데 다시 나온 호반 무늬는 고엽때까지 계속 지속이 됩니다. 그리고 이런 예를 전복예라고 합니다. 즉, 처음 무늬는 성장과 함께 후암된 후 사라졌다가 다시 후천성 무늬가 나타나므로 도중에 무늬가 바뀌는 이런 진기한 변화를 보여주는 호반 변이 품종이지요. 이 품종의 또 다른 좋은 매력은 아름다움 속에서도 예스러운 풍치를 느낄 수 있는 두툼한 축입니다. 잎은 두껍고 광택은 없지만 강한 햇볕에서 재배하면 고운 요반도 나타납니다. 꽃은 은은한 엷은 황색을 띱니다. 이축의 니근이며 붙은 매는 월형입니다.